안녕하세요. 핸드메이더 케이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제니킴님께서 요청해 주셨던 티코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런 티팟에 뜨개 옷을 만들어 입혀주면 또 차가 식지 않도록 해주는 보온 기능을 갖게 되고요. 인테리어 소품이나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여기 로미오라는 실을 사용을 할 거고요. 바늘은 코바늘 육 호를 사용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티팟은 둘레를 재봤더니 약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기본 자세로 먼저 실을 잡아 주시고요. 십 센티미터가량 남겨놓은 상태에서 왼손을 펼치고 새끼손가락 검지에 한번 걸쳐서 엄지와 중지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실을 왼손 엄지에게 이렇게 반을 접어서 전해줍니다. 자, 바늘을 고리의 뒤에서 끼워서 이쪽에 있는 이 실을 가지고 나와서 고리를 통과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잡고 있던 줄을 이렇게 당겨서 매듭을 만드시면 얘는 시작 지점이 되는 거죠. 지금부터 사슬뜨기를 해서 총 스무 코의 기초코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슬뜨기는 이쪽에 있는 실을 지금 금방 만든 이 고리를 통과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바늘 등으로 실을 걸어와서 하나, 다시 툭 쳐서 실을 걸어와서 둘. 자, 요렇게 후크는 바닥 쪽을 보고 있어야 구멍을 통과하기가 좋고요. 그리고 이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가 너무 이렇게 작으면 빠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약간 여유 있게 내가 가지고 있는 바늘 두 개 정도 통과할 수 있는 그 정도 느낌으로 사슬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무 코를 다 뜬 후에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스무 코를 다 뜨셨다면 사슬을 하나 더 떠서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일단은 전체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 짧은뜨기를 여기 사슬 사이에 넣어서 하는 게 아니고 얘를 약간 방향을 돌려주면 사슬뜨기 한 뒷면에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나와 있는 산이 보일 거예요. 여기를 코산이라고 부른다고 예전에 제가 기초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보면 지금 제가 여기 뺀 데 고리는 코가 아니죠. 얘가 우리가 마지막에 떴던 기둥코예요. 그죠? 기둥코는 말 그대로 기둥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이 아래 마지막 스무 번째 사슬 아래에 자, 여기죠. 스무 번째 사슬, 여기 뒷면에 있는 여기 볼록. 자, 여기에서부터 첫 번째 짧은뜨기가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이해하셨나요? 위치. 자, 여기에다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는데, 짧은뜨기는 실을 가지고 나와서 바늘에 두 개의 고리가 걸렸을 때 걸어서 두 코를 쏙 빼주는 거죠. 자, 다시 여기 코산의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실을 가지고 나와서 두 개의 고리가 걸렸을 때 다시 걸어서 쏙 빼주는 거죠. 자, 이렇게 코산에다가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해서 총 스무 코에 일 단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산에다가 하는 이유는 끝에 라인이 굉장히 깔끔하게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끝까지 떠서 그 이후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일 단을 다 뜨셨나요? 이번엔 이 단을 들어가기 전에 기둥코를 하나, 둘, 셋, 사슬을 세 코를 먼저 떠주시고 편물의 방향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떠주셨죠? 그리고 이제 한길 긴뜨기로 이 단을 전체 떠줄 건데요. 자, 한길 긴뜨기는 어, 방법은 실을 한번 감아서 들어가는데, 자, 어디로 들어가는지 잘 보세요. 자, 원래는 어디로 들어가야 하냐면 여기 보면 이렇게 사슬코가 위에 이렇게 있죠? 이 실이 두 개가 다 이렇게 걸리도록, 사슬이 이렇게 완벽하게 걸리도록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이랑뜨기로 할 거예요. 이랑뜨기는 사슬에 반코만 걸어서 뜨는 건데요. 어, 뜨고 나서 약간 입체적인 느낌이 나기 때문에 표현하실 때 굉장히 좋거든요. 간단한 방법인데, 자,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길 긴뜨기는 이미 기둥코 자체가 한 코다라고 제가 예전에 알려드렸는데, 자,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 여기. 자, 첫 번째 코에 이미 기둥코가 지금 떠져 있죠. 그래서 여기가 아니고요. 자, 여기 두 번째 사슬 여기다 떠야 하는데, 자, 반코만 잡는다고 그랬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감아서 들어가고요. 자, 위치는 여기고요. 여기. 자, 여기 이렇게 사슬이 있는데 가운데 사슬 사이로 넣어서 요렇게, 자, 앞에는 걸지 않았어요. 요렇게 걸어서 실을 가지고 나옵니다. 자, 세 개가 걸렸을 때 새로운 실을 걸어와서 앞에 두 코 빼주고 다시 걸어서 나머지 코를 다 빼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계속 진행할 건데요. 자, 지금 뜬 곳이 여기니까 바로 옆에 코 여기죠. 자, 역시 반코만 사슬 뒤쪽이죠. 이렇게 걸어서 앞에 두 개, 나머지 다 빼주기. 자, 이런 식으로 한길 긴뜨기를 스무 코를 진행을 해주시는데 이랑뜨기로 쭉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뜨면 이렇게 약간 턱이 진 느낌을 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끝까지 뜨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일 단, 이 단까지 떠준 상태입니다. 자, 여기 약간 이렇게 산이 볼록하게 느껴지시나요? 자, 이제 다음 단, 삼 단은 앞에 우리가 일 단 했던 거와 마찬가지예요. 기둥코 하나 떠주시고 편물의 방향을 바꿔줍니다. 자, 짧은뜨기 삼 단은 자, 반코, 이랑뜨기 하지 않고 완벽하게 뜰 거예요. 그래서, 어, 짧은뜨기에서는 기둥코가 한 코 역할을 하지 않는다라고 예전에 기초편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코인데요. 어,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바로 여기에요. 그리고 이랑뜨기 하지 않고 이렇게 사슬을 온전하게 다 감싸고 떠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자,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야겠죠. 자, 이렇게 끝까지 전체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뜨신 다음에 고민이 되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는 과연 뜨는 곳일까? 아니면 내가 끝까지 다 뜬 것일까? 잘 모르시겠죠. 그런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서부터 몇 코를 떴는지 세보시면 돼요. 여기 위에 보면 사슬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있는 얘부터 첫 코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한 줄로 띡 있는 거, 요거는 기둥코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개수를 세보시면 자, 여기까지 오니까 열아홉 코가 된 거예요. 그럼 한 코가 남았네요. 자, 얘는 뭔가 좀 이상하죠. 얘는 우리가 전단에 기둥코를 올렸던 곳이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에서는 어디로 들어가느냐 잘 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기둥코의 세 번째 사슬 이 부분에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마지막 스무 코까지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를 안 하시면 코가 점점 줄어들어서 우리는 정확하게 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완벽하게 스무 코를 뜨셨으면 다시 사 단은 기둥코 세 개 올려서 편물 방향을 바꿔주시고, 아까 이 단과 마찬가지로 이랑뜨기 하면서 한길 긴뜨기 하겠습니다. 자, 첫 코는 기둥코가 이미 됐고요. 다음 코, 두 번째 코에 사슬 뒤에 걸어서 한길 긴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반복되고 있는 거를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자, 얘는 지금 제가 현재 사 단을 뜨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 그 다음에 이랑뜨기 하면서 한길 긴뜨기, 요거가 이렇게 두 단이 한 세트가 돼서 요거를 다섯 세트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십 단까지 떠주시면 되겠죠. 십 단. 자, 그러면 짧은뜨기 한 단, 이랑 한길 긴뜨기 한 단, 다시 짧은뜨기 한 단, 이랑 한길 긴뜨기 한 단, 이렇게 해서 총 십 단까지 뜬 이후에 설명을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단까지 떠준 상태고요. 어, 각 단에 어, 스무 코씩 되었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떠주시면 이렇게, 어, 똑바로, 어, 코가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게 뜨실 수 있으니까 각 단을 뜨시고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저는 이제 이 손잡이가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각자 가지고 계신 티팟의 사이즈, 뭐 둘레, 크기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만드는 방식을 참고하셔서 본인이 맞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우선 여기에서 짧은뜨기를 다섯 코를 먼저 가고 사슬을 만들어서 이 손잡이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내줄 거예요. 자, 기둥코 하나 올려주고요. 편물 방향을 바꿔서 짧은뜨기를 우선 다섯 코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코를 간 이후에, 어, 손잡이가 들어갈 구멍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슬을 열세 코를 떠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제가 여기서 다섯 코 뜨고 여기서 열세 코를 떴으니까 지금 이쪽에 두 코를 떠주면 스무 코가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두 코, 마지막 두 코예요. 지금 얘가 마지, 얘가 한길 긴뜨기, 그리고 얘가 기둥코였죠. 그래서 여기 마지막 한길 긴뜨기에다가 우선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기둥코, 기둥코 끝에다가 넣어서 두 번째 마지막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요거를 제가 한번 여기다 끼워 볼게요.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본인이 가지고 있는 티팟 사이즈에 맞게 내가 얼마큼 짧은뜨기를 갈 것인지 그거를 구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단은 우리가 한길 긴뜨기 할 차례죠. 자, 기둥코를 하나, 둘, 셋. 자, 올려주시고 편물 방향을 바꿔줍니다. 지금 여기가 사슬뜨기가 되어 있어서 그렇지만 우리가 아래에 했던 것하고 똑같아요. 자, 감아서, 자, 여기 우리가 기둥코는 이미 한 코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는 요걸로 대처가 됐고요. 여기 짧은뜨기 있는 곳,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사슬이 위에 있죠. 이 사슬에 반코만 잡아서 이랑뜨기 하면서 전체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슬뜨기 했던 부분도 이렇게 보시고 반만 이렇게 끼워서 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끝까지 뜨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랑뜨기 하면서 한길긴뜨기 스무 코 잘 떠주셨죠? 자, 다시 한번 주전자에 손잡이를 끼워 볼게요. 자, 요렇게 요런 형태가 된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이해하셨나요? 반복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이제 짧은뜨기 할 차례죠? 짧은뜨기, 다시 이랑 한길 긴뜨기, 요거를 쭉 내가 가지고 있는 티팟 사이즈에 맞게끔 쭉 떠서 반대편 여기 입구 부분, 우리 이렇게 물을 쏟아주는 부분이죠. 여기가 나오기 전까지 어, 내가 갖고 있는 사이즈에 맞게 쭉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떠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잘 뜨고 계시나요? 저는 지금 처음부터 따졌을 때 삼십 단, 삼십 단까지 떠주었더니 어, 얘한테 입혀보니까 딱 위치가 맞더라고요. 이렇게 끼워서, 자, 여러분들도 만들면서, 어, 한번 이렇게 입혀보면서, 우리가 얘 옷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한테 딱 맞춤 옷이 될 수 있도록 입혀보면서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삼십 단까지 뜨니까 딱 맞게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 주둥이 얘가 들어가는 구멍을 만들어 줄 건데 이쪽 손잡이하고 높이가 좀 달라서 이번에는 짧은뜨기를 일곱 코를 뜨고, 어, 사슬뜨기를 할 예정입니다. 자, 기둥코 올려주시고요. 편물 방향 바꿔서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시작해서 일곱 코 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떠주시고요. 이번에는 사슬을 열 코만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일곱 코 뜨고 사슬 열 코를 떴으니까 세 코를 더 떠야지 스무 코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세 코 짧은뜨기를 해서 마무리 해줄 거예요. 자, 여기 기둥코 잊지 마시고요. 여기서부터 할 거예요. 하나, 둘, 그리고 기둥코의 마지막 짧은뜨기. 그래서 세 코의 짧은뜨기를 해서 사슬까지 포함해서 총 스무 코가 되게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둥이가 들어갈 구멍까지 이렇게 해주셨다면 이쪽 맞은편과 대칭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아까 이렇게 십 단까지 뜨고 이렇게 구멍을 내줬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십 단을 더 반복적으로 떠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짧은뜨기 단이었으니까 다음 단은 한길 긴뜨기, 이랑 한길 긴뜨기부터 시작을 해서 총 열 단을 더 뜨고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기 앞부분을 떠놓은 상태인데요. 제가 십 단 짧은뜨기 단까지 했더니 약간 짧은 감이 있어가지고 한길 긴뜨기 단을 한 단 더 떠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본인의 그 티팟에 맞는 사이즈로 앞섭을 떠주셨다면 이제 여기 윗부분, 윗부분을 예쁘게 엣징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기둥코를 하나 떠주신 다음에 여기 우리 한길 긴뜨기 했던 이 구멍에다가 짧은뜨기를 한 코 이렇게 떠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모양뜨기가 들어갈 건데요. 여기, 어, 두 번째 한길 긴뜨기 단의 모양을 넣어줄 거예요. 우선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자, 이곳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다섯 번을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된 상태예요. 그리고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다음 아랫단에 여기 한길긴뜨기 있는 구멍 여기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짧은뜨기니까 다음 아래에 한길긴뜨기 구멍에는 자, 요 한길긴뜨기 다섯 번이 들어갈 차례겠죠. 먼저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이곳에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같은 곳에 계속 떠주시는 거예요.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이쪽 구멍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자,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레이스 형태로 나오게 해줄 거고요. 지금 여기 아래도 마찬가지예요. 다음 이 한길긴뜨기 이 구멍에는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넣어주고요. 그 아래쪽에 있는 이곳에는 짧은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볼록볼록 예쁜 형태로 끝까지 뜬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예쁘게 떠주셨으면 이제 가위로 실을 자르고요. 돗바늘을 이용을 해서 이쪽과 이쪽에 있는 실을 정리하고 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끝에 실을 정리하실 때는 돗바늘에 실을 끼우셔서 이쪽에 보면 우리가 뜨개질이 되어 있는 곳이 있잖아요. 뜨개질 되어 있는 쪽으로 한 세 코에서 네 코 정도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몇 코 더 통과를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지그재그, 지그재그가 될 수 있도록 반대편에서 다시 들어왔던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가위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이 앞부분에 원하시는 위치에 단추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냅 단추까지 달아주었고요. 스냅 단추 달아주실 때 암수 구별 잘 하셔서 어, 이쪽이 끼우는 부분이고요. 여기가 위쪽에서 이렇게 눌러주는 부분이니까 요거 잘 확인하셔서 손바느질로 달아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만 해서 입혀도 예쁜데 조금 더 저는 좀 샤방샤방한 느낌이 나라고 레이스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레이스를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두 장을 잘라서 양쪽에 이쪽 끝에 꿰매주고 이렇게 꿰매주고요. 이쪽 끝에도 꿰매주고 해서 나중에 가운데서 리본으로 묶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이스 다는 방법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한쪽은 제가 달아놨고요. 이쪽을 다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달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얘를 이렇게 놓고 끝부분이 살짝 안으로 접힐 수 있게 이렇게 감싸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이렇게 잡아서 실과 바늘을 준비를 해서 어, 실 매듭이 바깥으로 보이면 안 예쁘, 안 예쁘기 때문에 어, 이 레이스와 이 뜨개 조직 사이에다가 이렇게 먼저 넣어서 매듭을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 레이스와 뜨개 조직을 같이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겠죠. 지금 레이스 아니면은 이 뜨개 실과 같은 색깔의 재봉실을 사용을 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티가 안 나게 예쁘게 바느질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다 마무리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아한 티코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리본까지 달아서 너무 화려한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스냅 단추 달아준 그 상황에서 마무리를 하셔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이 만드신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